여러분, 네이버에서 일본 영토를 검색해 보셨나요? 놀랍게도 네이버의 인공지능이 독도를 일본의 영토로 표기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는 국가적으로 중요한 문제로 우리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서경덕 교수는 이를 지적하며 일본 영토 검색 시 에이아이가 독도를 일본의 영토로 부각시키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런 일이 한국의 대표 포털에서 발생하는 것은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실제로 네이버에서 일본 영토를 검색하면 에이아이 브리핑이 일본의 영토는 독도, 북방 영토, 센카쿠 열도로 구성돼 있다고 답변합니다. 이는 독도가 한국과 영유권 분쟁 중이라는 표현을 함께 포함하여 더욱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사실은 단순한 정보 오류가 아닙니다. 이처럼 잘못된 정보가 퍼져나가면 해외 누리꾼들이 독도에 대해 잘못된 인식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는 한국의 주권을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로 즉각적인 시정이 필요합니다. 서 교수는 또 해외 에이아이들은 이미 독도를 분쟁 지역으로 간주하고 있어 이에 대해 지속적으로 항의해왔습니다. 네이버 역시 이번 논란을 인식하고 에이아이 브리핑 기능을 삭제한 상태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개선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여기서 여러분께 전달하고 싶은 핵심 메시지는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독도의 정확한 정보를 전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다국어로 된 올바른 자료가 국제적으로 확산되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사건은 단순한 오류가 아니라 우리의 주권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네이버의 에이아이가 빠르게 수정되기를 바라며 우리 모두가 더 많은 관심을 가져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더욱이 이 사안에 대해 여러분이 할 수 있는 행동은 뉴스로 전파하고 독도에 대한 올바른 정보가 확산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독도의 소중함을 지켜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사건이 단순히 한 포털의 문제에 그치지 않도록 우리 사회 전반에 걸쳐 경각심을 일깨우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독도는 우리의 소중한 영토입니다. 여러분, 독도에 대한 우리의 입장을 분명히 하고 앞으로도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함께 목소리를 내봅시다. 우리에게는 독도를 지키는 책임이 있습니다.